야, 아까 그
Loud hot crazy. 이거 아무리 생각해도 이 세 글자 너무 잘 고른 것 같아.
제 가방에 있어요.
즉석에서 고른 거지.
가방 들고 왔나?
그때 그 순간에 이게 뭐 구호를 외치고 해야 되는데 씨, 구호 뭐라고 하지? <laughs> 그냥 생각이 잘 안 나가지고 뭐라고 할까 하다가 <laughs> 그냥 세 글자 지른 건데 어쩌다 보니까 이게 이렇게까지 왔네. 되게 설레요.
야, 밥 다 먹은 거 아니었어?
지금
저 남은 거 먹으려고.
크랙샷으로 공연하는 게 너무 또 오랜만이고 또 생각지 못하게 또 이제 또 9주년 됐을 때 또 이게 팬분들이 또 이게 축하를 해주신 게 어떻게 보면 계기가 돼서 이제 이 공연이 나오게 된 건데 정말 이런 또 멋진 기회로 또 팬분들 만나뵐 수 있어서 정말 좀 두근두근하고 있습니다.
아니, 이따 온다니까. 아, 지금 밥도 밥이잖아. 아니, 평소에 많이 먹지도 않는데 갑자기. 깨끗이 계속 먹어요. 감사합니다.
<laughs> 안녕.
안 그래요?
신경 안 쓸 것 같은데. 정확한 네가 뭘 입고 있느냐가 중요한 게 아니라 네가 상의를 벗었다는 게 더 중요하기 때문에.
요, 그래도 입고는 있는데?
위험해.
아, 혹시 모르니까 일단 이것도 스페 한번 챙겨놔.
맞다, 형. 형도 혹시 알고 있어요?
뭘?
비전 어게인 끝나고 슬리더 넘어갈 때 제가 튜닝을 바꿔야 돼가지고 조금의 여운을 줘야 돼요.
아우, 야, 그거 내가 멘트 할게. 아우, 진짜.
아니, 그냥 형이 멘트하다가 형이 갑자기 카운트 치면 안 되니까.
어차피 내가 멘트 하고 있으면 의미 남아서 다들 아무것도 안 해.
아니에요.
아니, 그러면
형 멘트 길어지면 형 항상 뭔가 쳐요.
뭐가?
추천하고 싶은 국밥집. 갑자기.
있어. 되게 많어. 아, 오늘은 국밥으로 가요? 국밥 추천? 아니, 저기 약수동 가면은 거기 저기 뭐지?
아.
우리은행 쪽으로 나가는 출구가 하나 있거든. 약수 시장으로 가네. 가자마자 약수 순댓국이라고 있는데 거기 진짜 유명해.
아, 그래?
점심시간에 줄 서서 들어가야 돼요, 진짜.
어.
그리고 근데 거기 자리가 없잖아. 그럼 바로 맞은편에 해남 순댓국이라는데 거기도 맛있어, 심지어.
오늘도 카메라 돌아가니까 너 맛집 얘기하고 있구나.
아니 뭐.
아니 갑자기 애가 먼저 얘기해가지고 갑자기 오늘은 국밥인가 이래가지고.
하나의 코너가 돼버렸어 이게.
어. 그리고 너 그 저기 가봐서 알지. 그때 우리 전에 그 슈퍼밴드 언제
어.
감자탕?
거기 가난 거기 진짜 맛있어.
가난.
보통 우리가 삼겹살 먹을 때도 삼겹살에 김치 싸 먹는 사람이 있듯이 그런 거지. 근데 그 김치를 보통 배추김치로 싸 먹지 무슨 파김치나 이런 거 싸 먹진 않잖아.
저 파김치 싸 먹어요.
아니 가끔씩 먹기는 하지. 뭐 평균적으로.
명이나물이나. 평균적으로 김치만 먹으면 너무 짜요 나중에. 혀 양옆에 아려.
아 먹지 마 그냥.
너 아까
그때 그 김홍수님이 그 얘기하셨잖아요. 한마디를 안 준다고 한마디를 아주 그냥.
어, 맞아.
럭비공
럭비공!
탔잖아 그려?
<laughs>
잊을만 하면은 나오기는 하는데.
너구리 해명 한 번만.
아 이게
해명하세요.
그때 차라리 박철용님 성대모사 했었어야 되는데 뭔가 너구리에 꽂혀가지고 아니 애가 잘한다고 해보라고 했는데 분위기가 별로 안 좋더라고요.
원래 옆에서 거드는 애가 제일 나쁜 애인데.
나는 좀 더 길게 했어야 됐어.
너무 당황스러웠어. 그래도 저 형이 살려서 다행이지.
맞아.
형 한 번만 더 해요 그거.
우인가?
아 그거 말고 그 프리즌 한석규 있잖아.
그거 내 거고.
거기 내 구역이야.
아니 제대로 해야지.
<laughs> 못하겠어. 나 그때 위기의식에 발동된 것 같아.
여긴 내 구역이야 이 새끼야.
원래는 이제 멍멍이 새끼가 나오는 거지.
지금 저기 동대문 갔을 때 내 거 스카프도 혹시 괜찮은 거 있나 찾아봐 달라 그랬는데 없었어요?
없었어요. 이거 나 둘 다 내가 산 거 아니야. 그리고
그 누가 산 거예요?
선물 받은 건데요.
아, 그래요?
네.
어머니가요?
어머님은 짜장면 오케이.
와, 네 저. 와.
저 형 뭔 노래인지 모른다. 그지?
알어.
뭔데?
뭔데요?
G.O.D.
제목.
<laughs> 짜장면.
아니 제목이 짜장면이겠냐고.
어? 어머니는 짜장면이 싫다고 하셨어 이거 아니야?
더 달까 그냥?
아니 뭐, 아니 뭐,
그거 지금 달 수가 있어요 근데?
아니 나 저거 저기 뭐 반짓고리 다 갖고 왔어.
아니 그 나 저 봐봐 봐봐 나를 봐봐 나를 봐봐 나를 봐.
또 이런 것도 철두철미해.
어.
시작은 이걸로 하고 하얀색 그리고 앵콜 때 빨간색.
감이 안 온다. 잠깐만.
와, 느낌 있네.
느낌 있다는데? 형 가면 안 오고. 안 어울리나? 뺄까? 안 어울려?
맘대로 해.
봐봐.
<laughs> 몰라 난.
뺄까?
봐봐. 어? 아니 근데 이게 스트라이프가 세로로 돼 있으니까 이게 심지어 그 이거랑 겹쳐가지고 뭔지 잘.
요. 아이씨, 형 빼줘. 이걸 어떻게 해야 할까요? 아, 펜슬을 안 갖고 자, 여러분 잘 보세요. 제가 옷을 리폼하려고 재료를 잔뜩 샀는데요. 오늘은 요 정도에서 하고 다음에 더 치렁치렁 멋지게 바뀐 업그레이드된 모습을 아마 보실 수 있을 거예요. 오늘 10대 갖고 왔어요. 원래는 한 8대 정도 출격을 시키려고 했었는데 옷을 제가 오늘 공연 중간에 중간에 이렇게 갈아입을 거, 그 갈아입을 옷을 3벌을 챙겨와서 그 한 벌당 3대씩 하고 한 대는 예비용으로 이렇게 갖고 왔어요. 제가 입는 옷이랑 좀 색깔이 잘 맞는 그런 기타들, 약간 좀 그런 부분들 좀 많이 보고, 그리고 오늘 연주할 곡들이 되게 초창기 크랙샷에서 연주했던 곡들도 있는데 또 약간 신곡도 있고 뭐 이러다 보니까 그 슈퍼밴드에서 보여드렸던 곡들도 있고, 그래서 그런 장면들을 다시 이제 회상하실 수 있게 그런 테마에 맞는 그 기타들을 다 갖고 오다 보니까 좀 욕심을 냈어요. 근데 제일 중요한 걸 오늘 좀 출격을 안 시켰어요. 제가 Home Sweet Home 무대 때 썼던 그, 예. 근데 오늘 또 저희 어머니 오시거든요. 어머니 다음 공연에 오시면 그 기타로 또 멋지게 연주하겠습니다.
카메라가 돌아가나요 혹시? 제가 세상에서 제일 좋아하는 거거든요. 호두파이랑 아메리카노 먹는 거 되게 좋아해서 진짜 세상에서 제일 좋아해서 원래 디저트 같은 거 단 거 별로 안 좋아하는데 호두파이를 너무 좋아해요. 시닉이라고 읽더라고요. 저도 사이닉인 줄 알았는데 싸이언이랑 비슷해서 제목을 그렇게 지었는데 좀 냉소적인 사람이 되고 싶어서 가끔은 그냥 맨날 이렇게 <laughs> 만담이나 하고 너무 막 웃긴 말만 하는 것 같아서 연주할 땐 좀 진지한 모습 보여드리고자 슈퍼밴드 지원하기 위해서 급조해서 만든 노래였는데 제 유튜브 채널에 올렸을 때 많은 분들이 사랑을 해주신 것 같고, 그리고 제가 연주하기를 팬분들이 원해주시는 것 같고, 그래서 아마 오늘 틀리지 않고 좀 재밌게 그냥 멋있는 척 하면서 <laughs> 좀 그런 모습 보여드리려고 합니다. 지금 기분이요? 빨리 공연하고 싶죠. 아무래도 항상 이렇게 리허설이나 음향 마치고 이렇게 공연 의상도 입고 준비를 다 하고 나면 그냥 공연 시간까지 기다리는 게 너무 지루해서 미치겠어요. 빨리 팬분들 한 분 한 분 다 얼굴 보고 싶고, 여러분이 즐기시는 지금 상황에서 최선의 방법으로 즐겨주시면 저희도 그거에 에너지 받아서 지치지 않고 진짜 2시간 가까운 런타임 동안 좋은 모습만 계속 보여드려서 이전 곡보다 지금 하는 곡이 더 좋아지고 지금 하는 곡보다 다음 하는 곡이 더 좋아지고 이런 계속 그 무대 위에서 탈피를 하며 갱신을 하는 그런 모습을 보여드리려고 노력하고 있습니다. 최고의 공연 보여드리겠습니다. 화이팅!
되게 떨리고 설레고
야, 안 떨려 보여.
할렐루야!
사실 지금 좀 약간 들떠 있는 상태입니다. 얼른 6시가 왔으면 좋겠네요. 재밌게 해야 될 텐데. 왜 이렇게 배경을 이렇게 슬픈 거 깔아요?
알았어.
신나는 걸로다가.
뭐예요 그거는?
장어대교?
어.
더 슬픈 건데. 이게 그 리도라는 아티스트의 I Love You란 그 이제 EDM 곡이 있는데 거기에 맞춰서 이제 또 솔로곡을 좀 편집을 했거든요. 그 단공 때 한 번? 한 두 번 정도 했었는데 또 지금 이제 여러분들 이제 오늘 여기서 또 처음 보시는 걸 테고 아마 슈퍼밴드를 보시고 나서 저희를 알게 된 분들은 또 처음 보시는 걸 테니까 또 많이 기대해 주시면 좋겠습니다. 또 솔로 할 일이 잘 없기 때문에.
왜 앞으로 많이 만들면 되지?
아, 좀 부담스러워요 사실. <laughs> 원래 고등학생 때 연극부 들어가고 싶었거든요.
<laughs> 근데 왜 어쩌다 밴드부를 들어가시는 건가요?
드럼이 없대요. 그래가지고 어? 노다지다. <laughs> 블루오션이다 이러면서.
그 정모 형님은 아.
밴드부 출신. 네, 5기 선배님, 저는 9기. 네.
구기자차 좋아하세요?
야, 너.
아, 그거 내가 사적으로 물어보지 못했어. 네, 저 혹시나 있을까 걱정을 했었는데 왜냐면 그때 그 스포 영상 할 때 쉴드가 없을 거라고 얘기를 해서 이랬는데 있으면 어쩌지라는 생각을 되게 했었거든요. 근데 다행히 없어가지고 이제는 그 유리막에서 벗어난 저의 모습을 보실 수 있을 겁니다.
오.
아브락사스네요.
여기 악기팀이 저 어제 공연했을 때 악기팀에서
어, 맞아. 얘기했어.
아, 진짜?
너무 신기했어요.
나한테 얘기하시더라고. 그리고 기타를 엄청 좋아하셔서 나한테 막 악기 막 물어보시고 그러시더라고.
아, 전주 비빔밥 맛있지.
아, 이거 이렇게 하니까 그 갈라쿤 때 생각난다 진짜.
여기서 먹어도 돼요? 싸이언도 솔로해?
네.
어떻게 해요 그러면?
저 옛날에 인스타에 올린 그 자작곡 있어요. 그 트랙 틀어놓고 혼자서 치는 거.
아, 트랙 틀어.
네. 실질적으로 솔로는 이렇게 둘이고 윌리 형 솔로는 우리 이지맨 연주곡 다 같이 연주하고.
혼자 하라니까 굳이. 아니, 이제 쉴 타이밍 좀 벌어야 되는데. 혼자 좀 해주지.
아니 이러면 민낯을 공개할 수 없잖아. <laughs> 이거 이 밴드의 민낯을 위해서 하는 건데.
사인이야.
혹시 피클 아니니?
잠깐만, 기타 피크가 있을 거예요. 지금 형이 쓰기 제일 괜찮은 거는
두꺼워 상관없어.
아니, 피크 내가 줄게.
아, 아 너무 배고파.
아니야, 이미 하나 얻었어.
얘 거 베이스 피크 아니야?
아니요, 저 기타 피크도 두 개 있어요.
기타 피크 하나 있어.
지금 몇 시지?
뭐 인이어는 허리에 걸어도 되겠다.
정수리는 안 돼.
정수리예요? 화이팅!
뭔 소리야?
아니죠. 이건 형 이거 뭐예요?
여기다가 위에다 뭘 입을까?
똑같은 거잖아.
<laughs>
저 지금 여기 리폼 어떻게 했어요?
원래 체인이랑 단추를 샀는데 그걸 달 수가 없어가지고.
아,
여기다가 여기 처음에는 얘를 갈아입고
아니요, 너무 편해서 바로 해.
리더가 끝나면 옆에다가 이거를 갖고 있다가 이제 이걸 입는 거지. <laughs> 난 괜찮았대. 난 괜찮아까지 입고 이제 끝나고 그리고 이제 들어가서 앵콜 때 뭐 입을까요? 앵콜.
원맨쇼.
앵콜 때는
나 혼자 산다 같아요.
<laughs> 나 예능 나가면 잘할 자신 있다니까. 이거는 이제 크랙샷 시절에 자주 입었던 옷 combination이기 때문에 마지막 앵콜 마지막 곡이 Follow Me니까 뭔가 nostalgia한 느낌으로, nostalgic한 느낌으로 크랙샷 스타일로.
예쁘다. 저 그런 거 너무 좋아요.
나머지는 이제 후보 탈락. 됐다. 완벽하다.
다들 미쳤어. 그죠?
하나만 더 꺼내갈게.
완벽.
브라더가 왔습니다.
포켓몬 빵을 사주고
포켓몬 빵 샀다고 구라치고 왔는데요. <laughs> 가보니까 허쉬랑 초코파이더라고요. <laughs>
엄청 가볍게, 짧게, 너무 좀 비중 있게 하게.
솔직히 이제 그러고 내가 밖에 나가서 다음번에 크랙 실버다 막 이런 식으로 하면
화이팅!
그래서 크랙샷.
화이팅!
크랙샷.
에이! 아, 이 각이 좀 이상한데?
야, Loud Hot Crazy, the best voice of rock and roll.
크랙샷.
예.
야, 너도 와.
축하를 해주신 거에 대해서 엄청난 감동을 받아서 정말 그걸로 인해서 이런 자리가 마련되지 않았나, 시작되지 않았나 싶습니다. 다시 한번 축하해주신 여러 팬분들께 정말 감사드립니다. 다 같이 소리를 못 지르더라도 다 같이 이 락의 기운으로 끝까지 뭔가 심장이 쿵숙쿵숙한 느낌으로 pumping 지대로 받아서 가야 되지 않겠어요? Alright! 자, 1집부터 2집까지 아주 괜찮은 곡들 싹 다 달리도록 하겠습니다. Let's go for the first record. Alright? 손님이 있는데 네, 불러볼까요?
네, 민낯은 지켜줘야 하기 때문에.
민낯을 지켜야 하기 때문에
오은철 민낯 지킴이.
아니 또 생일을 맞아가지고 또 9살 생일이잖아요. 또 저도 공교롭게 29이어서 또 비슷하잖아요. 그래서 생일빵을 좀 사오려고 하다가 또 요즘 가장 핫한 또 포켓몬빵이 있지 않습니까? 그래서 어제 사실은 전국을 다 뒤졌는데 찾기가 너무 어려워요.
아, 네, 얘 거짓말이에요.
아무래도 그래서 <laughs>
어제 전주만 뒤졌어요, 전주만.
오늘도 응원해준 은철이 너무 고맙고.
Happy birthday, Crackshot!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And thank you, everyone. God bless you all, and I love you, everyone. Thank you. Good night.
이거조차 안 가죠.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조심히 들어가세요.
사랑해요, 여러분.
아, 드디어 우리 9주년 공연이 끝이 났습니다.
정말 네, 팬 여러분들께서 저희조차 상상하지 못했던 정말 9주년 축하 그런 릴레이가 이 공연을 만들어낸 진짜 시작점이 되지 않았나 싶을 정도로 너무 진짜 감격스럽습니다.
네, 9주년이만큼 이게 즐거움도 9배로 다가왔던 것 같고요. 특히나 마지막에 빈스 형이 옛날에 클럽 공연에서 하던 그런 기타 꺾어서 눈물이 나는 거예요, 갑자기.
너무 오랜만이긴 했지.
그동안의 기간이 좀 주마등처럼 스쳐 지나가면서 좀 많이 울컥했습니다.
네.
너무 좋은 공연이었다는 뜻이죠.
너무 정말 즐거웠고요. 이게 또 오랜만에 이렇게 또 길게 하는 공연이었는데 덕분에 이렇게 또 여러분들과 이렇게 좋은 곳에서 또 9주년을 이렇게 함께 보낼 수 있게 돼서 너무 즐거웠습니다. 정말 감사합니다.
나중에는 우리도 한번 저희 공연 시간 길게 하는 걸로 한번 기네스 도전 한번 해볼까요?
이승환 선배님이 지금 몇 시간이었죠?
8시간인가 9시간인가. 근데 그건 조금만 고민을 한번 해보죠.
10주년 때 한번 10시간 도전?
아니 조금.
<laughs> 네, 큰일 날 소리를.
우리 9주년 이런 축하 공연을 함께 해주신 모든 분들께 정말 감사드리고 크랙 실버로의 모습을 또 기대하는 많은 팬분들 계시니까 저희가 또 다음에는 아까 우리 솔로 한 명씩 한 거 보셨죠? 거기다 이제 은철이의 피아노까지 하면 더 멋진 공연이 되지 않을까 싶습니다. 아무튼 멋진 모습으로 다시 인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 약속 드리면서 오늘 와주신 분들께 다시 한번 감사 인사드리면서 인사 마치겠습니다. 정말 감사드립니다.
자, 마지막 하나, 둘, 셋.
구호 한번 할까?
네. 그냥 손으로 그냥 이렇게 일단 빨리 빨리.
오늘은 크랙샷으로.
Ladies and gentlemen, if you're ready for some rock and roll, we are Crackshot! Yeah! <laughs>